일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십오 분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부터 비트코인 급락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비트코인의 단기 흐름은 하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비트코인 삼십 분 봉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구조를 지배하고 있던 게 지금 보시는 이 하락 N자형 구조였거든요. 그리고 이 N자형 구조 안에서 내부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압력은 전반적으로 상승이 아니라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강력한 상황이었고요. 이제 어제 올려드렸던 분석이 여러분 대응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는데, 간단하게 지금 비트코인이 어떤 상황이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브리핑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유튜버지만 이 코인 유튜버들을 왜 조심해야 하는지까지 뒤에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제가 하는 모든 트레이딩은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고 시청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트레이딩 함께 하길 희망하시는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백 퍼센트 프로젝트 신청하기 혹은 트레이딩 룸 링크 통해 요청해 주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비트코인 브리핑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지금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 왜 하락한 거냐, 여기에 대한 이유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어, 제가 단언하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움직이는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설사 그 이유가 있다고 해도 우리는 그것을 절대 알 수가 없는 것이 현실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크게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터지게 되면 언론에서 여기에 대한 분석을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가격이 하락했다. 그러나 문제는 이것은 사후 분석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후 분석을 통해서는 우리는 절대로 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가격 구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인데요. 지금 화면에 비트코인 삼십 분봉 차트를 이어서 보시면 지금 단기적으로 구조가 하락 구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이전에 이어지고 있던 상승 구조가 지난 목요일, 금요일쯤부터 해서 하락 구조로 전환이 되면서 중기적인 상승 추세는 당연히 유지가 되고 있지만 단기 흐름에서는 상승보다 하락이 유리한 환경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 N자 구조가 나온다라는 것은 이런 파동의 되돌림에서 숏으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타점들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비트코인의 가격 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급락이 나올 것이라는 걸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확률적 접근이 가능해지기 때문이, 현재 단기 흐름에서 힘의 방향이 상승으로 작용하고 있는가 하락으로 작용하고 있는가, 이것을 파악함으로써 조금 더 높은 확률의 선택지를 가지고 트레이딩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를 통해 예상하지 못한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터져나올 때 이것을 손실의 기회가 아니라 오히려 수익의 기회로 전환할 수 있어요. 아마 제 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은 이거 이제 지나고 나서 짜맞추기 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영상들과 그동안의 거래 내역들이 다 유튜브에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이제 큰 구조로 넘어가서 한번 비트코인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화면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입니다. 일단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현재 비트코인의 중기 흐름을 지배하는 이 상승 N자형 구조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 전체 상승 N자형 파동의 영 점 오 되돌림 discount 구간에 해당을 하는 구십이 케이 라인을 밑꼬리로 터치하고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 구간부터는 비트코인의 상승을 이끌었던 세력들이 물량을 늘리는 목적의 추가 매집을 감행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 구조를 확인하면서 스윙 롱 포지션 구축이 가능한 가격대로 지금 비트코인은 진입을 하고 있고요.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보고 있는 구간에 왔다고 해서 무조건 트레이딩을 진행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마지막까지 가격 구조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기 때문에 한 시간 봉 내지는 삼십 분 정도에서 실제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 구조로 내려오다가 마지막 하락 파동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구조로 전환되는 이 가격 구조의 전환이 확인되는 걸 체크를 하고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이걸 확인하지 않으면 비트코인은 언제라도 급락 혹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트레이딩을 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가격 구조를 확인하고 진입을 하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일단 지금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분석 내용을 공유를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 코인 유튜버들에 대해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삼 일 전 금요일이죠. 비트코인 가격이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많이 상승을 하고 있던 시기죠. 그래서 이때 비트코인에 대한 낙관론도 많이 나오고 많은 코인 유튜버들이 동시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의 제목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제목들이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시작됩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차례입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혹할 수밖에 없는 제목이죠. 그때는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으니까 아, 이제 비트코인은 무조건 위로 가겠구나 라는 확신을 시청자분들로 하여금 심어줄 수 있는 내용의 영상들이 그 날로부터 삼 일 뒤 현재 비트코인은 이러한 가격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관점은 일단 특정 방향에 대해서 확신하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절대로 미래를 볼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확률의 관점이 아니라 확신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이런 유튜버들 대단히 위험하다 말씀드리고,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변칙적인 상품입니다. 규칙성 안에서 변칙성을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판단이 틀렸을 때 어디에서 손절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트레이딩을 할 때마다 이번 거래에서 내가 최대 몇 퍼센트까지의 손실을 감수할 것인가, 이것을 사전에 미리 정해놓고 트레이딩을 진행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시장에서 다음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시장은 매일매일이 기회의 장입니다. 그래서 이 점들을 유의하셔서 이제 여러분 트레이딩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나은 트레이딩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지금 제가 하는 모든 거래는 실시간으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백 퍼센트 프로젝트 신청하기는 제가 서른 분까지 모집을 해서 한 달 동안 진행을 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이제 포지션을 늦은 시간에 또 잡는데 이제 여러분 놓치지 않으시도록 프로젝트 방에서 매니저님이 일 대일로 알림 시스템 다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예전부터 저랑 같이 매매를 하면서 인연을 이어오고 계신 분들이 매니저님 역할 해주고 계시고요. 두 번째 트레이딩 룸에서는 제가 거래하는 모든 포지션 내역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려요. 그래서 이전에 거래했던 내역들도 모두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슐랭 커뮤니티는 이제 매니저님 문의 없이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되는데 제가 비트코인 분석을 중간중간 올려드리니까 여러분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비트코인 변동성 터질 때 너무 감정적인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정확하게 기준 가격들을 설정해서 차분하게 원칙대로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는 말씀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